축구를 하고 있으면 그 녀석이 나타나서 얘기해. 골을 빼앗아 좀 더 날뛰어. 근데 술래잡기 할 땐 괴물이 이렇게 말했어. 이삭이한테 얼른 패스해. 저 녀석한테도 괴물이 있으니까. 그리고 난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축구를 해. 그게 다야. 너도 들리잖아, 괴물의 목소리. 리오넬 메시, 크리스티아노 호날두, 노엘 노아도 대단한 녀석들은 누구나 다 마음속에 괴물을 키워. 그리고 그게 바로 스트라이커라는 증거야. 난 그렇게 믿고 있어. 아차! 기다렸던 라이치 타임이다! 지금부터 나한테 다 공을 보내! 나머진 내 능력으로 어떻게든 해결해주마! 너희들 장난 아니야! 공을 뺏어야지! 어떻게 십 분 동안 계속 상대팀의 공을 갖고 있게 하냐! 머리가 어떻게 됐냐? 수비 전술은 무슨, 이럴 땐 공격해야지! 무조건 공격해! 중원은 나랑 이 허접이 어떻게든 지킬 테니까 너넨 공격이나 해! 지금 수비를 고쳐서 뭐 어쩔 건데? 아? 십오 분 안에 역전해야 한다고! 안 그럼 끝이야! 다행히 우리 공격은 통하고 있어. 녀석들을 상대로 세 골이나 넣은 건 그동안 내가 죽어라 수비했기 때문이야. 그걸 내가 좋아서 했겠냐? 내 노력을 헛수고로 만들면 가만 안 둔다. 죽어라 공격해! 맞서 싸우라고! 너네 다 스트라이커잖아!
정말 한심하군. 내게 설교나 늘어놓고 정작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다니! 프로 히어로는 항상 목숨을 건다! 디트로이트 스매시! 내가 왔다! 하하하하! 빠져나오는 건 간단해. 왜냐하면 나는 올마이트! 소년, 감사와 정정, 그리고 제안할 게 있어서 왔다.
살아있었나? 고상한 꿈이라. <laughs> 마침 잘 됐군. 널 시험해보마. 일찍이 한 여성이 이 능력을 가진 아이를 낳았다. 아직 이 능력에 대한 편견이 강했던 혼란한 세상, 계속되는 욕설, 넘치는 차별, 사랑하는 내 아이에게 사람들의 돌을 던지는 말들. 여성은 작은 목소리로 세상에 호소했다. 이건 이 아이의 개성이에요라고!